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바로 어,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일 점 일 서버인데요. 네, 제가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서버 주소 알려드릴 거고요. 어, 시작됐고 들어갈 데가 없네. 어, 여기, 여기 맞네, 맞네. 들어가. 자, 이거는 진짜로 되는 게 진짜 마인크래프트처럼, 아, 그 진짜 서버처럼 이게 안 가지더라고, 시간이 될 때까지. 이게 거의 랜덤 무기 전쟁 수준인데 이건 안 할 거예요. 자, 다시 여기 반대편은 미니게임인데, 미니게임, 어이? 왜 안 되지? 자, 안 돼. 이럴 순 없어. 안 돼. 안 돼. Redstone 밟으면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영 점 십일 점 일이라서 이거 버프도 걸려요. 신속. 신속이. 자, 이쪽으로 가면, 자, 이렇게 미니게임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쪽은 이제 다시 아까 전 크기로 돌아가는 거고요. 한 개씩, 한, 한 개씩 차근차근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다 개인 스킨이고요. 네, 저는 이거 했을 거야. 자, 근데 이거는 한국어를 쓸 수가 없어요. 어요. 근데 영어로는 어, 한글로도 되는구나. 그, 나 몰랐어. five, four, three, one, go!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임인데요. 정말 바보네. 아, 잠깐만, 나도 바보였어. 나도 바보였잖아. 아니, 나도 바보였어. 그리고 이제 구경하기 싫, 구경하기가 싫을 때는 이거 엔더 포탈 있잖아요. 엔더 포탈 클릭해요. 그럼 이쪽으로 와요. 그 다음에 케이크. 이거 점프하는 게 간지 나죠. 간지. 개간지. 아, 이것도 떨어뜨리는 건데요.
네. 근데 제가 이거는 잘 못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 잘 못하기 때문에. 저도 상관없어요. 마지막까지는 포탈이. 삽으로 해서 일단은 위를 파줘야 됩니다. 이거는 버프고요, 버프. 버프. 자, 빨간색이, 아니, 보라색이, 어, 아닌가? 아닌데? 아니, 보라색인가? 아닌데? 그거 뭐야, 이거? 아, 그래. 빨간색이 점프 강화입니다. 보라색은 아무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리는 방식이에요. 오케이. 아, 지 혼자서 떨어져. 근데, 이게 엄청 신기한 게요. 이게 엄청 신기한 게 뭐냐면, 아, 뜨거워. 너무 뜨겁다. 버프가 있다는 거요. 이건 넌 어떻게 올라왔니? 넌 어떻게 올라왔니? 나이스. 아, 진짜 멀미. 와, 멀미 삼 미나 걸렸어. 아, 나도 재미, 나도 이제 좀 재밌게 내려가 볼까? 아, 됐다. 다리 무너뜨리기. 님 뭐임? 아, 에이씨, 바로. 아니, 이욕 아닙니다. 아니, 아, 이거 티비에서 신발로라고 했어요, 신발로. 신발, 내 나라 신발로. 욕 아니고요. 아니, 이거 진짜 욕 아니에요. 욕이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이건 욕이 아닙니다. 에이, 나쁜 놈. 이리 와버려. 에이, 나쁜 놈. 에이, 나쁜 놈들. 나를 떨어뜨렸어. 이게 쓰고 오르고 있어. 에이, 나쁜 놈. 에이, 나쁜 놈, 나를 떨어뜨렸다니. 아, 맞다. 좋아요, 구독, 댓글 좀 남겨주시면 고맙습니다. 네, 뭐 안 남겨줄 테지만 죽었어요. 이쪽에서, 이쪽에서는 튕겨요, 튕겨. 튕겨요. 짜증나게. 자, 이번엔 될 겁니다. 자, redstone 밟을 점프! 나이스.
이 후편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치킨인가 피자인가, 피자처럼 생겼나? 피자처럼 생겼죠? 치킨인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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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구만. 아, 제가 이거 좀 잘해요. 아, 제가 이건 좀 잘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떨어뜨리는 건데요. 이거 하면 에메랄드가 들어오고, 이렇게 하면 투명화가 들어와요. 그래서 이렇게 투명화를 쓰고 애들을 떨어뜨리는 건데요. 오케이. 아, 빨간색이 신속이지? 석탄은 에메랄드고, 일단 이거를 많이 먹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신속. 너무나도 눈이 부셔, 너너너너너. 점프 강화, 오예. 유리부사, 오예, 예, 예. 음. 오 초간, 어, 점프 강화. 이거는 뭐죠? 이것, 이것도 오 초간. 일단 에메랄드랑 그런 거 많이 먹어야 되는데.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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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메롱, 메. 어, 뭐야, 이거? 내기야, 뭐야, 이거? 이거 뭐, 내기야, 뭐야, 이거? 아, 못 떨어질 뻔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내 신수 버프 받고. 오케이. 이거 다 보임? 아, 죽었다. 우우우우우. 우우우. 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이 사람 그냥 갑옷 입은 스킨입니다. 네, 이제 다른 데로 한번 가볼까요? 응. 뭐였더라? 어, 이거 가는 데였는데. 어라? 어라리? 이거 가는 데였지 않나? 저, 어, 어, 나가고 다시 찍어. 자, 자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여기가 빠졌거든요. 와, 이쪽 딱! 아, 이렇게 클래스 보소. 오, 슬렌더맨? 안녕. 안녕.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보세요. 이거 맵을 자체 부시면 안 돼요. 맵 자체가 이렇게 부서지면 그냥 지 혼자서 알아서 생성돼요. 이런 것도. 이런, 이런, 이런 이 쓸모없는 것들도 돼요. 참. 제가 중간중간 보여드리는데 그거 갖고 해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직접 찍어서. 오, 신기하다. 신기한 게 많이 해봤지 참. 아, 제가 이거 찍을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근데 저는 제 닉네임은 이렇게 그냥 한글 있잖아요. 그냥 여기에 이렇게 제, 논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영어로 그냥 이렇게 제 논 이렇게 적은 거예요. 맞죠? 네, 이거 자기 닉네임도 지 혼자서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꼭 스킨은 해야지 뭔가 좀 뭐 간지나요. 어, 됐다, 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원, 고! 이렇게 해주면 나는 이제 럭키 가이지. 아, 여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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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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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입섭. 티섭. 빨리 티. 빨리 티, 빨리 티, 빨리 티. 튀어야 돼, 이건. 이거는 랜덤 무기라서. 좀, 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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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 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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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 아, 진짜 빨리 튀어. 근데 빨리 도망쳐야 돼. 도망쳐! 다 도망쳐버려! 근데 이걸 죽이는 사람도 많거든. 제가 최소 한 사 킬은 했어요. 진짜로. 아, 네, 사기 아니고요. 아무것도 없잖아. 이놈. 안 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상자 없잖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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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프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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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아. 아. 어? 내가 왜 이랬지?
어, 네, 이제 이상으로 폰이, 이제 폰이 뜨거운 상 관계로, 안 돼! 폰이 뜨거운 상 관계로 이제 방송을 후편으로 미뤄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구독, 뭐 어차피 구독자도 별로 없지 뭐. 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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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 많이 업로드 할 거예요. 알았죠? 후편도 기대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시드를 보여줄 겁니다. 네, 시드는 여기 에스피, 에스피, 에스피가 아니고요. P L A Y, L B S G, 아니, 그, 이거 점 찍어야 돼. 온점, N E T. 그 다음, 그 다음부터 안 적어도 돼요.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자, 이렇게 있으면, P L A Y 점 B L 뭐였더라? B L 뭐였더라? 잠깐만요. B L 뭐였더라? 아, L B S G, L B S G, L B S G 점 N E T. 네, 요렇게만 이제 시드를 검색해주면 어떻게 하냐면, 시드 검색하는, 일단 영 점 십일 점 일을 깔아서 여기 신규로 들어가면 여기 플러스 있잖아요. 여기 해서 이름은 마음대로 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B L A Y 점 L B S G 점 N E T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이제 알겠죠? 네, 이제 네, 이제 구독과 좋아요 다시 눌러주시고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